짠! 이렇게 매일매일 단 5일 만에 이뤄낸 결과예요. 나름 대박이지 않나요? 1일차! 1일차는 솔직히 그 의지도 있었고 첫날이니까 뭐 별거 없잖아 이런 생각했어요. 근데 진짜 이 힐 터치 제가 처음 해보는 동작이었거든요. 이게 진짜 죽을 맛 미쳐요. 그 다음에 2일차. 아, 진짜 2일차가 진짜 솔직히 어려웠어요. 전날에 운동을 빡세게 하니까 배에 근육통이 생겨가지고 이걸 이겨내야 내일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꾹꾹 참고 했습니다. 근데 하고 나서 딱 거울을 봤는데 은근 복근이 살짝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, 대박인데? 하고 조금 더 힘이 났습니다. 그 다음에 3일차. 아, 진짜 이 힐 터치는 언제나 진짜 죽을 맛이에요. 해보시면 알 거예요. 이렇게 영상 보면 되게 쉬워 보이거든요. 그래도 예쁜 비키니 입은 제 모습 떠올리면서 계속 해야지? 이렇게 스스로를 혼냈습니다. 하고 나니까 진짜 허리 라인이 달라졌어요. 그것도 3일밖에 안 했는데. 그 다음에 4일차. 4일차 했을 때는 루틴이 어느 정도 외워져서 유튜브 안 키고 그냥 스탑워치만 틀어놓고 운동했어요. 아, 근데 이 진짜 이거 3세트 하고 마지막 1분 그 플랭크가 너무 힘들어요. 1분이 너무 길어. 그래도 하루 남았다. 완전 파이팅 양두부 속으로 외쳤습니다. 그 다음에 5일차. 드디어 마지막까지 이 10분은 진짜 지옥이었어요. 근데 하고 나서 딱 거울을 보자마자 충격, 복근. 너 그동안 숨어 사느라 힘들었지? 이제 나오렴. 심지어 몸무게도 2kg나 줄었어요. 짠! 이렇게 매일매일 단 5일 만에 이뤄낸 결과예요. 나름 대박이지 않나요?